에 왔어요. 여기는 소노마 밸리라고 나파 밸리처럼 와이너리로 되게 유명한 동인데 오늘은 브런치 먹으러 왔습니다. 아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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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의 브렌치 플레이스입니다. 와 양초 너무 예쁘다. 와딱 봐도 이렇게 와이더리 같은 그런 그림이 있네요. 예쁘다. 여기에 이제 와인 미스트. 예뻐. 예뻐. 그리고 오늘의 건 저는 오늘 올리브오일 케이크랑요, 엘리오랑, 그리고, 레드앤퍼 그리고, 카푸치노 한잔 시켰어요. 아, 요 thank you very much. 여기 올리브오일 케이크가 진짜 맛있다고 해가지고. <laughs> 보고, 와 여기는 연어 들어가 있어요. 브레드앤버즈 되게 맛있다고 들었거든요. 음, 빵 맛있겠다, 촉촉해. 아늘

너무 맛있어요. 음, 너무 맛있어요. 연어가 되게 신선한 게 느껴지고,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고, 굉장히 약간 참치 같은 그런 식감이에요. 와, 음, 맛있다. 음, 음, 완전 촉촉해 어. 와 진짜 맛있다 저는 이게 되게 약간 파운드 케이크 같은 식감인 줄 알았는데 완전 촉촉해요 음 What are you doing today? 너무 예쁘다. 건물이 너무 예쁜데, 날씨가 흐려가지고. 굉장히 유명한 마이놀이에요.